왔다, 농어다. 농어다, 그래. 왔다. 그래, 그래. 딱 예상대로 피딩을 계속 하고 있었거든. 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농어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또 탐사를 또 나왔는데, 그때는 만조로 나왔거든요. 만조 물때. 근데 그때 만조 때는 별로 반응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제 중날, 끝날 맞춰서 진입하고 있는 중입니다. 포인트에 두 분이 계시네. 저분들은 갑오징어 치는 것 같은데, 보통 이 갑오징어랑 농어랑 포인트가 조금씩 겹치거든요. 갑오징어 치고 있다는 거는 지형이 그만큼 좋다는 거예요. 조류랑. 채비 맞췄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베이트들이 놀긴 노네. 왔다! 왔다! 있었어. 아, 나이스. 참치야. 아이씨. 왔다. 왔다. 오늘 광어네. <laughs> 광어가 나오네. <clears throat> 혹시 광어 드세요? 광어 드세요, 이거? <laughs> 광어가 다 나오네.
그러세요,
<laughs> 튀어나갈 것 같은데?
저도 그냥 먹게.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제가 목표했던 데는 저쪽에 녹색 등대거든요. 그쪽으로 시간 있을 때 빨리 진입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늘 간조가 8시, 지금 1시간 정도 남았는데 거기서 간조 보고 나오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여기 돌은 9년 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미끄럽네. 9년 전에 한번 와가지고 <laughs> 된통 넘어진 적이 있는데 미끄러져서, 이 포인트를 9년 만에 다시 옵니다. 여기서 한 2시간 정도 할 수 있거든요. 여기가 광어 큰 씨알이 그때 광어 한 3마리인가 2마리인가 3마리인가 잡았었는데 광어가 씨알이 엄청 컸어. 그리고 이게 농어도 붙는다고 해가지고 그때 농어 치러 왔었는데 광어가 나왔거든요. 농어를 노려보고 손님 고기로 광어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자리에 딱 9년 만에 쓰네. 9년, 8년? 9년? 야, 베이트가 엄청 많아. 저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던져야겠다. 여기 포인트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 녹색 등대 바깥쪽으로 본류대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강하게 흘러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게 공략하는 곳은 본류대 옆에 안쪽 굴에 훈수 지역이거든요. 이쪽에 베이트가 많이 몰려 있어요. 농어가 조류 흐르는 데 있다고 하는데 조류가 그렇게 센 데는 농어가 붙어 있진 않거든요. 이게 농어 본성이 좀 게으른 어종이라서 조류가 흘러도 좀 느린 조류, 그렇게 빠른 조류에는 없고 느린 조류. 이쪽에 피딩하는 게 보이긴 합니다. 어종이 뭔지 모르겠는데 피딩하는 게 보여. 물색이 흐린 게 흠이네. 어제까지 비 오고 바람도 엄청 세게 불었거든요.
때문에 물색이 약간 흐리긴 한데, 아, 물색 흐린 게 흠이네. 지금 이게 피딩을 하는데 뭐지? 왔다! 왔다! 농어다! 농어다, 그래! 왔다! 그래. 이게 피딩을 계속 했어. 그래, 그래. 딱 예상대로 피딩을 계속 하고 있었거든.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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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농어 붙어있을 때가 여기밖에 없어. 민농어. 농어대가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놓치면 안 돼. 내가 놓치면 다 빠진다. 놓치면 다 빠져. 놓치면 안 돼. 그래. 아, 나이스. 나이스. 민농어. 나이스, 나이스. 아, 한 마리 했습니다. 아, 붙어있을 때가 여기밖에 없거든. 하나, 둘, 육자. 우선 이건 넣어놓고 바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수심 낮은 연안 쪽으로 피딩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쪄놓고 다시. 예, 피딩을 계속, 숏 바이트. 피딩을 계속 하더라고. 아, 숏 바이트 방금. 너무 가까이. minnow로 바꿔보는 게 나을 것 같아. minnow로 해가지고 너무 가까이. 좀 공략이 쉬운 곳으로 포인트를 옮기겠어요. 좀 앞에 턱이 있어가지고 항상 이게 retrieve 할 때 항상 걸리네, 계속. 저 턱을 피해서 좀 앞쪽으로 가야겠어. 이쪽에 포말 지는 대로. 낱말인가. 베이트는 많은데. 자, 보시면 이 구간이 물이 금방 차거든요. 이거 물 차기 전에 나가야 돼. 이쪽이 다 돌밭이라서, 와, 때로는 아니더라도 낱마리는 붙어있을 것 같거든요. 왔다. 광어다, 이건. 농어다. 농어다.
농어다. 지금 좀 풀고. 나이스, 나이스. 방어인 줄 알았는데 농어였어. 몰려있구나, 여기. 붙어있어, 붙어있어. 나와라. 나와라. 나이스! 아, 민농어. 이쁜 민농어네. 나이스, 나이스. 방어인 줄 알았는데 농어였어. 피딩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피딩이 계속 보여. 이게 몰려 있는데 지금 물이 차가지고 안쪽으로는 못 들어가거든요. 여기서 장타를 치는 수밖에 없어. 몰려 있는 것 같은데.